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4월이네요. 벌써 4월 1일 이 귀한 날 하나님의 말씀으로 오늘 은혜 받는 또 귀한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또 정말 중요한 말씀이죠. 예수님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그 사건, 마가복음 15장 33절에서 47절까지 말씀 제가 먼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제6시가 되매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9시까지 계속하더니 제9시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 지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를 번역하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곁에 섰던 자 중 어떤 이들이 듣고 이르되 보라 엘리야를 부른다 하고 한 사람이 달려가서 해면에 신포도주를 적시어 갈대에 꿰어 마시게 하고 이르되 가만두라 엘리야가 와서 그를 내려주나 보자 하더라. 예수께서 큰 소리를 지르시고 숨지시니라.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니라. 예수를 향하여 섰던 백부장이 그렇게 숨지심을 보고 이르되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멀리서 바라보는 여자들도 있었는데 그 중에 막달라 마리아와 또 작은 야고보와 요세 어머니 마리아와 또 살로메가 있었으니 이들은 예수께서 갈릴리에 계실 때 따르며 섬기던 자들이요 또 이외 예수와 함께 예루살렘에 올라온 여자들도 많이 있었더라. 이날은 준비일 곧 안식일 전날이므로 저물었을 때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와서 당돌이 빌라도에게 들어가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니 이 사람은 존경받는 공회원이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 빌라도는 예수께서 벌써 죽었을까 하고 이상히 여겨 백부장을 불러 죽은 지가 오래냐 묻고 백부장에게 알아본 후에 요셉에게 시체를 내주는지라. 요셉이 세마포를 사서 예수를 내려다가 그것으로 싸서 바위 속에 판 무덤에 넣어두고 돌을 굴려 무덤 문에 놓으매 막달라 마리아와 요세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 둔 곳을 보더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 당신의 고난과 십자가의 죽으심을 오늘 깊이 묵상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죽으심이 결코 헛되지 않고 오늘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가 됨을 다시 한번 믿고 주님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 바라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자, 오늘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히셨을 때 얼마나 아프셨을까요? 예수님도 우리와 같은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기에 똑같이 우리처럼 같이 고통을 느끼셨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은 절대로 경건하고 엄숙하고 영광스럽고 은혜스러운 것이 아니라 너무나 비참한 끔찍한 고통과 비극 그 자체였습니다. 그 고통이 얼마나 괴로우셨는지 소리 지르고 절규하시는 모습을 성경에서 생생하게 기록하고 있어요. 제9시쯤 예수께서 크게 소리 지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를 번역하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우선 제9시쯤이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제3시, 즉 오전 9시에 매달리셨는데 제9시면 오후 3시입니다. 즉 6시간을 지금 십자가에 매달려 계셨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손과 발에 박힌 그 못 때문에 점점점 이 손과 발이 몸의 체중 때문에 자꾸 내려갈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점점 찢겨지는 그 극도의 그 고통을 이렇게 느끼시면서 서서히 죽어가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 솔직히 잘 참으셨어요. 군병들이 가시관을 머리에 눌러 씌우고 얼굴에 침을 뱉고 손바닥으로 때리고 조롱하고 채찍질하고 모욕할 때도 주님은 잠잠히 참으셨고, 손과 발에 대못이 박혀 들어올 때도 예수님이 막 너무 아프다고 막 괴롭다고 소리 지르시는 그런 모습 보이지 않고 오히려 이들을 용서해 주옵소서 아버지 이렇게 기도하셨습니다. 굉장히 고통스러우셨을 텐데 그거를 참아내시는, 묵묵히 견디시는 모습으로 지금까지 오셨는데, 근데 제9시에 예수님께서 갑자기 큰 소리를 지르시며 괴로워하셨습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이젠 그 고통이 너무 심해서 도저히 더 이상 참기 힘드셔서였을까요? 우선 제6시가 되매 33절에 그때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서 제9시까지 계속하더라. 대낮에 말이죠. 대낮에. 제6시면 12시 아닙니까? 대낮에 왜 갑자기 어두워지는 겁니까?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버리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도 당신의 아들이 십자가에 달려 고통받고 죽어가는 걸 차마 보실 수 없어서 등지셨다는 것이고, 그리고 인류를 모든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그 세상 죄를 다 대신 지시고 죽으셔야 되고 하나님의 심판을 받으셔야 되는 그 상황이 왔으니, 잠깐 동안이지만 영원히 함께 하셨던 하나님과 잠깐 동안이지만 단절되는 끔찍한 어두운 상황을 예수님이 지금 겪고 계시는 겁니다. 이런 적이 없으셨죠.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은 적이 없으셨어요. 하나님과 단절되신 적이 없어요. 하나님과 난 늘 항상 하나라고 말씀하셨던 예수님. 근데 지금 십자가에서는 하나님과의 단절 지금 겪고 계셨던 거예요. 너무 외로우셨고 너무 비참하셨고 내가 왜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내가 무슨 잘못이 있었길래. 그러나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그 비참한 상황까지 오셨고 결국 절규하고 마셨습니다. 어째서 하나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나님께 버림받는 것보다 더 끔찍한 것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 버림받는 것보다 더 정말 무서운 심판은 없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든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져서는 안 됩니다. 포도나무 비유에서 가지는 항상 나무에 붙어 있어야 된다고 했죠. 가지가 떨어져 버리면 그 가지는 쓸모없게 되고 버림받게 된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해야, 그래야 살아있는 겁니다. 그래야 삶의 목적이 있고 은혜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항상 우리 예수님과 늘 항상 함께하는 믿음의 삶, 영성의 삶, 여러분 생명의 삶을 여러분 꼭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죄 문제가 이렇게 심각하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돼요. 우리 죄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셨고 거기서 심지어 하나님께 버림까지 받으셨던 예수님, 왜 이런 수모와 고통을 왜 예수님이 당하셔야 됩니까? 바로 우리 죄 때문입니다. 죄값을 치른다는 것이 이렇게 무시무시하고 끔찍하다는 것을 예수님 십자가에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겁니다. 죄는 단지 그냥 철없는 시절 한때 그냥 실수가 아니에요. 아, 그건 뭐 회개하면 되지, 그렇게 가볍게 넘어갈 성질이 아닙니다. 죄는 참 무거운 거예요. 또 무서운 거예요. 예수님의 그 놀라움, 그 십자가 희생을 우리가 조금이라도 생각하고 감사하는 마음이 있다면 우리는 어떻게든 죄로부터 멀어지려고 항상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 죄 때문에, 지금도 우리 죄 때문에 예수님을 아프게 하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을 지금도 우리가 십자가에 못 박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정말 우리는 죄를 멀리하고 살아야 될 것입니다. 자, 여러분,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이 말씀 사실 시편에도 나와요. 시편 22편 1절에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시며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유명한 시편 말씀입니다. 그러고 보니까 이게 예수님이 고통을 견디지 못해서 막 비명을 지르시고 절규하신 게 아니었어요. 자신을 십자가에 내버리신 하나님이 원망스러워서 막 절규하신 게 솔직히 아니었어요. 예수님은요, 그 십자가에서도 성경 말씀을 기억하시고 또 그것을 지금 고백하시면서 그 성경 말씀을 붙잡고 계셨던 거예요. 말씀으로 지금 힘을 얻으시기 위해서, 말씀으로 이 고통을 참고 견뎌내시기 위해서, 이 말씀 붙들어서 꼭 반드시 승리하시기 위해서 지금 성경 말씀, 시편 말씀을 지금 고백하고 낭독하고 계셨던 거예요.
예수님은 시편 말씀을 자주 인용하셨죠. 정말 예수님의 말씀 중에 거의 반 이상은 다 시편 말씀을 인용하신 거였어요. 어떤 상황에서도 예수님 하나님 말씀에서 떠나지 않고 항상 붙어 계셨습니다. 그 겪으시는 상황 상황, 일어나는 상황 상황마다 그것을 하나님 말씀과 연결시켰어요. 그래서 그 말씀으로 힘을 얻으시고 그 말씀으로 능력을 입으시고 그 말씀으로 지혜를 얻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어려움에 빠졌을 때 하나님 말씀 더 꽉 붙잡아야 됩니다. 예? 아무리 어려운 일이 있어도 내가 하나님 말씀 붙잡으면 반드시 우리 하나님께서 또 피할 길을 내주시고 또 인내할 수 있게 해주시고 그것을 능히 극복할 수 있고 승리할 수 있게 해주실 것입니다. 참 고통과 괴로움 또 정말 외로움 속에서 우리에게 힘이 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예수님이 그 모든 고통을 견디실 수 있었던 것은 바로 하나님 말씀 붙잡았다는 것. 그러니까 여러분도 항상 우리 하나님 말씀, 성경 말씀 붙잡고 살아가는 능력의 사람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렇게 마지막 절규하시고 숨을 거두셨는데 그때 성소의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로 쫙 찢어졌습니다. 그 성소의 휘장은 지성소와 칸막이를 하고 있던 아무나 들어갈 수 없는 가장 거룩한 장소인 지성소. 근데 그 휘장이 찢어짐으로써 이젠 아무나 들어갈 수 있게 되었어요. 아무나 하나님께 다가갈 수 있게 되었어요. 예수님의 죽으심은 막혀졌던 하나님과 인간의 담을 열어주신 화목의 은혜였습니다. 그리고 39절에 백부장이 나오죠. 이 모든 광경을 지켜보던 백부장이 세상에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셨다, 이런 놀라운 고백을 하게 됩니다. 이 백부장도 마찬가지로 예수님의 고난, 예수님의 괴로움, 예수님을 때리고 폭행하고 하는데 가담했던 백부장이었을 텐데, 지시했던 백부장이었을 텐데, 근데 이 백부장이 결국 다 보고서 아, 이분이 정말 하나님의 아들 구세주셨다, 이렇게 고백한 건 놀라운데, 어제 제가 말씀드렸죠. 이방인 개종자 중에, 로마 교회의 개종자 중에 로마 군인들이 상당히 많았다는 것을 말입니다. 이 생생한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과 그 죽으심, 마지막 숨을 거두시는 것까지 너무 생생하게 기록한 것은 제자들은 거기 없었어요. 아무도 없었습니다. 근데 거기서 예수님을 때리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던 이 로마 병정들, 그들이 기록한 거예요. 그들이 고백한 거예요. 그때는 모르고 예수님을 때리고 예수님을 조롱하고 예수님을 못 박고 예수님을 죽였지만 나중에 그들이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로 믿고 영접하여서 이 죄인을 용서해 주시옵소서. 아마 교회에서 그런 간증들을 많이 했을 것 같아요. 제가 바로 그 장본인입니다. 내가 예수를 죽였던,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았던 바로 그 장본인 바로 접니다. 제가 그랬던 겁니다. 라고 그렇게 간증하고 고백하고 또 회개하고 또 그때 그 생생한 장면을 또 그렇게 서로 나눔으로써 또 베드로와 또 마가가 듣고 그것을 그대로 잘 기록할 수 있었던 것이죠. 여러분, 우리도 다 죄인이었어요. 다 끔찍한 죄인. 그러나 예수님의 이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다 죄사함을 받아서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천국 백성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잘 돼서 그런 게 아니고, 우리가 잘나서 그런 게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예요. 이 은혜를 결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예수님이 겪으셨던 그 영적인 고독함, 외로움, 또 버림받았다는 그 너무나 그 안타까움, 이것을 우리가 함께 나눴습니다. 육체적인 고통보다 더 괴로운 것은 하나님과의 단절, 그게 더 괴로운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과 늘, 늘 관계가 늘 항상 이루어져야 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끊어버리는, 방해하는 모든 죄와 모든 악에서 우리는 멀어져야 되고, 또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에 열심을 내야 됩니다. 항상 영적인 삶, 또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기도와 말씀의 삶을 여러분 꾸준히 잘 이어나가시기 바랍니다. 십자가에서 절규하셨던 예수님, 원래 내가 거기서 절규했어야 됩니다. 너무 아프다고, 너무 괴롭다고. 그런 죄의 심각성을 또 우리가 깨닫는 시간 될 수 있길 바랍니다. 나의 모든 더러운 죄를 다 짊어지신 예수님, 오늘도 예수님 참 감사합니다 라고 고백하면서 예수님처럼 우리 말씀 붙잡고 오늘도 믿음 가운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